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엘입니다. 오늘은 voguegirl의 뭐였죠? <laughs> 오늘 voguegirl 화보 촬영인데요. 지금 모자를 쓰고 계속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촬영 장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약간 어두운 계통의 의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입은 니트도 좋고요. 가죽으로 된 재킷도 좋고, 사실 뭐 어느 것 하나 구분할 거 없이 다 옷들이 굉장히 검었기 때문에 굉장히 <laughs> 마음에 듭니다. 다 이제 촬영 스케줄 다니거나 안 그러면 스케줄 없을 때 밖에 나가서 저 이런 것도 다 해외예요. 사진을 잘 찍진 못하지만 여러분들과 약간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을 이번 에세이에 많이 찍었습니다. 사진 선별이나 포토샵 같은 것도 글도 다 제가 쓰고, 일러스트나 그림이나 레이아웃 같은 것도 제가 다 했어요. 표지나 속지 같은 것도 다 재질도 하나하나 다 만져보면서 같이 만드는 책인 거, 그런 책인데.